원도문 계묘년 단기 사천삼백오십육 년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개천절을 맞으며 지구촌은 코로나의 대재앙과 우크라이나의 이스라엘과 가자지구에서의 총성이 멈추지 않고 인류는 불안 속에 대립과 상충의 아픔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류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시고 한올림의 사랑과 축복을 비나이다. 한올림의 조화의 크신 덕화로 온 우리 창조하시고 교화의 크신 가르침으로 인류를 깨우치시고 치화의 크신 다스림으로 태평성대 이화세계를 이루시는 우리 한올님이시여. 오랜만에 마니산 참성단이 열려 민족과 이 나라를 사랑하는 피 끓는 애국 청년들이 한배검 앞에 조아렸습니다. 이들에게 힘찬 용기와 밝음의 빛을 내려 주시옵소서. 어둠이 깊어서 새벽을 맞이하듯이 우리 민족이 지난날 빛나던 동방예의지국 홍익인간 군자의 나라가 되게 다시 밝게 하, 오, 군자의 나라가 다시 밝아오게 하옵소서. 온 지구촌 오색 인류가 한가족 되어 자유와 평화로 살아가는 지상천국 이화세계 되게 하시고 남북의 평화 통일 이루시고 세계 평화 이루소서. 우리 대한민국이 동방의 등불이 되고 우리 단군의 자손들이 지구촌을 이끄는 영웅 호걸들이 되게 하소서. 일만 이천 도통군자들이 단군 한배검님의 공익대도로 신문명의 개벽시대를 활짝 열어가게 하소서. 거룩하시고 은금하신 우리 한배검이시여, 거룩하시고 은금하신 우리 한배검이시여, 거룩하시고 은금하신 우리 한배검이시여.
우리 한배검이시여, 거룩하시고 흥건하신 우리 한배검이시여.